경매문학회 경북고 44회 김상진입니다. 대문 밖의 남자. 님은 기화요초 현란한 음악 속 세상의 백조 같은 왕자님. 살인문 밖 밤하늘 까마득한 나라의 별님이셨다. 일찍이 영웅 혹을 제자 가인 떠나실 적은 하늘에서 별똥별 떨어지면서 별꼴이 길게 남기며 사라지더니 님이 가신 하늘나라 별들의 고향엔 또다시 새 별 하나 자리하였네. 그토록 사랑하는 님의 시신을 그적대기 말아서 손수레에 싣고 울면서 맨발로 끌던 모습은 우리들 가슴 속에 영원히 살아 또 하나의 젊은 별로 남으셨구나. 님이시여, 당신 먼저 가시고 남은 꾀꼬리 난초꽃 입에 물고 울지 못하네. 저 하늘나라 당신 옆에 꽃자리 하나 새로운 별자리로 마련하시고 꽃수레 하나를 만들어 놓고 이성에서 못다한 사랑 노래 부르며 찬란한 기다림의 별이 되소서. 2018년 12월 21일 날 썼습니다.